아이고야. 얼른 먹어, 먹어. 코도 그렇나? 가까이서 좀 봐야 돼. 풀이 얼른 먹어라, 풀이. 아이고, 잘 먹네. 풀이 얼른 먹어라. 풀아, 그거 다 먹어야 빨리 낫는데. 아, 생각보다 많이 안 좋네. 풀아, 얼른 먹어. 약도 좀 발랐으면 좋겠다. 할미야, 할미야. 할미 아까 먹었잖아. 풀이 거. 풀이 얼른 먹어, 이제. 알았어, 알았어, 얼른 먹어. 풀이 싹 다 먹어라. 시원하지? 아이고, 아프지. 아이고, 엄마가 차통 경계를 한다.
짱아, 짱아, 우리 독강아지 짱이 빼짝 말라빛노. 밥도 안 먹고 요즘에. 응? 짱아, 들어와서 밥 많이 먹어. 알았지? 멀리 가지 말고. 이? 엄마랑 콩이 누나랑 내나랑 잘 챙기라. 응? 짱아, 짱아, 짱아. 응, 우리 짱이, 우리 짱이, 응, 우리 짱이, 착한 짱이, 응? 착한 짱이야. 착한 짱이야. 내나야, 우리 이쁜 내나, 조심히 다니고 아프지 말자. 아이고 이쁘다 우리 내나. 많이 덥지? 아이고 이뻐라. 우리 내나 발 봐라. 몸이 새까매졌어. 우리 내나 새까매졌어요. 내나 새까매졌어요. 아이고 이뻐라. 왜?